자, 보세요. x가 영에서부터 사까지, 자, 제한된 범위에서 삼 차, 그지? 삼 차 에프엑스, 자, 뭐 미정계수 a가 있긴 하지만 최소값이 영일 때, 최소값이 힌트. 일단은 함수의 최대 최소, 물론 이제 실수 전체든 제한 범위든, 어, 뭐 제한 범위일 때 특히 우리는 뭐 극대와 극소일 때가 가능성이 최대 최소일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백 퍼센트는 아니잖아, 그지? 그렇기 때문에 제한 범위의 양쪽 끝값, 즉 x는 영과 x는 사까지 포함해서 극대 극소, 그 중에 가장 큰 게 최대, 가장 작은 게 최소. 자연스럽게 미분을 이용한, 즉 극대극소를 이용해서 이제 최대 최소를 결정하는 거니까 f prime 쳐서, 자, 삼 엑스 제곱 육 엑스. 자, 일단 이 차 다항함수니까 영 되는 데서 당연히 극대극소, 그러면 영과 이네요. 그지? 최고차 양수인 에프엑스니까 뭐 에프엑스의 개형 이렇게 잡으면 되고, 영에서부터 어디까지? 이까지. 근데 제한 범위가, 제한 범위가 영, 즉 극대를 포함한 영에서 어디까지? 사까지란 말이야. 그지? 그러니까 최소는 결정이 됐습니다. 이 함수의 최소는 지금 영에서부터 사까지 극소값 f의 이입니다. 그럼 이제 a 미정계수가 결정이 됐겠다. 팔 마이너스 삼, 사 얼마? 십이 플러스 a는 영이랬으니까 미정계수 a는 사네요. 그러면 이제 최대값은 양쪽 끝값 영과 사 중에 하나. 물론 이제 영이 이제 극대값이긴 합니다. 그지? 따라서 f의 영과 f의 사 중에 큰 게 최대입니다. 따라서 영 들어갔으니까 빵빵 a, a니까 사고요. 사 들어가면 뭐 계산해도 됩니다. 육십사, 그지? 어, 사의 세제곱, 삼의 사의 제곱 플러스 사니까, 자, 여기에는 사의 제곱 십육으로 묶으면 사 마이너스 삼이니까 일. 그래서 십육 더하기 사니까 얼마? 이십. 따라서 이 문제에 제한된 범위 영에서부터 사까지 함수 에프엑스 삼 차의 최대값은 이십입니다. 어디에서? 사에서. 이해되지?